여러분들 이거 봐보세요. 바풍이 이렇게 크게 됐어요.
좀 더 뒤에서 찍어야 더 크게 보여.
네, 아무튼 엄청 크게 됐어요, 바풍이. 근데 점점 쪼그라들고 있어요. 사실 내가 하고 급히 알아가지고 제가 급히 영상을 찍었어요. 사실 급히 휴대폰 들고 가서 쭉 허무하게 됐네요. 제가 다시 제 영상을 다시 바풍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또 엄청 크게 됐어. <laughs> 이게 다 무엇이요? 엄청 커. 대왕 대박. 터트리기 놀이도 해보겠습니다. 하, 뽕. 터트리면 허무. 자, 또 해보겠습니다. 이게 바로 바풍, 바풍모, 에, 바풍하는 바다풍선 몸짓이죠. 자, 하고 오겠습니다. 이번엔 좀 작아요. 그래도 한 번 더 다시 이쪽 한 손으로 하기. 한 손은 역시 안 되군요. 자, 한 번 더 다시 해볼게요. 초대형! 완전 초대형! 야, 이게 무엇이요? 완전 크시요.
돔 같네, 돔.
<laughs> 네. 터트리기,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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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네, 또 해볼게요. 네, 우리 엄마가 지금 찍어주고 있어요. 아니, 지금 제가 하는 것도 보여주려고 우리 엄마 바쁜 와중에 지금 도움을 해주고 있어요. 자, 바쁜. 근데 실수 안 될 수도 있긴 해요. 아, 잘 안 돼. 안 될 때도 좀 있긴 있잖아요.
괜찮아.
잠시만 다시 해보자. 네, 제가 지금 제가 좀 더 잘해볼게요. 잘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원래 있잖아요.
정지.